윤현민 씨가 또 KBS 연기대상 빠질 수가 없죠. 예, 베스트 커플상 후보에까지 오른 우리 윤현민 씨인데요. 자, 포토타임 먼저 진행하겠습니다. 가운데 쪽도 봐주시고요. 또 오른쪽도 봐주시고요. 케이비에스 하반기는 정말 윤현민 씨가 또 이끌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많은 사랑 받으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단 오늘 베스트 커플상 후보이십니다.
네네네.
어, 뭐 다른 어떤 상보다 많은 배우분들이 욕심내는 상인데 개인적으로 어떤 느낌이세요?
어, 아무래도 저희 드라마에는 사실 멜로가 있진 않았어요.
네.
근데도 이렇게 후보에 오른 것만으로도 되게 기분이 좋은 것 같고, 음, 받았으면 좋겠네요.
네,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고요. 마녀의 법정 사랑해주신 분들에게 감사 인사 끝으로 부탁드릴게요.
어, 마녀의 법정 많이 시, 어, 시청자분들 너무 같이 배우들이랑 공분을 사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올 한해 케이비에스 드라마가 잘 된 것들이 너무 많은데 어, 마녀의 법정 또한 잘 돼서 기분이 너무 좋고요. 어, 다들 시청자분들의 몫인 것 같아요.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윤현민 씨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윤현민 씨께서 직접 또 레드카펫을 밟아주셨습니다. 이번에는요.